안녕하세요. 임승찬 어린이의 종이접기예요. 오늘은 제가 장미꽃 페이퍼 블레이드를 접어볼 거예요. 한번 돌려볼까요? 아니, 엄청 잘 돌죠?
아, 뭐하니, 애들?
자, 이제 종이접기를 시작할게요. 색종이는 두 장이 필요해요. 그러면 살펴볼까요? 여길 해가지고 이렇게 팝잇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 진한 파란색, 아니 남색으로 해볼게요. 자, 먼저 세모 두 개, 세모 두 개를 접어주세요. 펴주시고 여기로도 이렇게 접어주시고 펼치세요. 그리고 이 꼭지점에 따라 이 부분이 여기로 오도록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주고 이 X자 표시 보이죠? 여길 이렇게 접어주세요. 꼭지점에 맞춰서 아주 딱 맞게 접어주세요. 그래야 장미꽃 페이퍼 블레이드가 아주 쉽게 만들어져요. 그리고 이렇게 접으면 하얀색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 이게 바로 중요한 부분이에요. 중요한 부분.
자, 그리고 다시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펼쳐도 하얀색이 안 나와요. 자, 이건 완성됐어요. 여기 이제 손잡이 부분만 만들면 돼요. 이 손잡이 부분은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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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못 말했어요. 이렇게 똑같이 여기랑 좀 똑같아요. 이렇게 뒤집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도 요렇게 요렇게 이쪽도 똑같이 잡고 잡고 그리고 또 한번 세모를 세 번 접어주세요. 세모가 여기 끝으로 좀 잡아주시고요. 여기 이렇게 오므리기가 힘드네요. 그러면 세모 한번, 세모 한번 뒤집어주고 네모 한번, 네모 한 번, 네모 한 번. 그러면 이렇게 잘 꼬집어주고 손잡이가 완성됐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이 부분을 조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 틈이 벌려지지 않도록 쏙 넣어서 접어주세요. 자, 이제 이 손잡이를 여기 이렇게 이 틈에 넣을 거예요. 쏙. 아주 꽉꽉 눌러야 돼요.
이렇게 한 번씩 틈을 벌려주세요. 자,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 틈에 쏙 넣어요. 자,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장미꽃 페이퍼 블레이드가 완성되었어요. 그러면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아, 잠깐만요. 봐봐요. 이거는 네모로 내었잖아요. 그냥 이거랑 똑같이 그냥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꼬집어주면 완성돼요. 그럼 진짜로 안녕.